아, 여기서부터 어. 이렇게 걸어가. 절로 천천히. 그리고 양갱이는 여기서 그냥 찍어줘. 은별이 걸어오는 거. 여기서부터 화면 밖에서 걸어와. 못 찍어?
유하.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러니까 나 운전방송 처음 하는데?
어디 가세요?
강릉 갑니다. 원래 훨씬 더 일찍 출발했어야 됐는데 늦게 출발했어. 나 오늘 가서 재밌게 놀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상태가 영 아닌데.
이게 이 까불어볼래야?
네, 이 까불어볼래요.
그거 디젤이냐 휘발유냐?
디젤이에요. 와, 이백사십사 킬로미터 남았어요. 어느 세월에 다 가지? 어, 안 막힌다. 다행이다. 아니, 나 약간 운, 운전방송 처음 해서 얘들이 내 운전 습관을 처음 보겠네. 저 운전할 때 눈을 진짜 가만히 못 둬요, 고개랑. <laughs> 뒤에랑 옆에랑 쉴 새 없이 봐.
술 마시는 별.
아, 이게 병 있어 이런 그게 아니라 내가 좀 참견이 많아. 와, 뒤에 쟤는 어디 갈까? 옆에 쟤는 어디 갈까? 이런 참견이 많아요. 나만 그래? 아, 자율주행이 없어서 너무 피곤해. 자율주행이 생각보다 진짜 좋은데. 아, 여기 안 막힐라나? 이쪽 빠지는데 막힐 텐데?
지금 강릉에서 님비 현상 일어나는 거임. 김은별 오지 말라고.
내가 혐오시설이란 뜻이야? 아니라고 해. 목 조르기 전에.
내가 와장 때문에 참는다. 시비우바니 쌍시오다니 아니 모자란 친구야.
욕하지 마세요. 제가 욕먹을 짓을 하진 않지 않았습니까?
얼굴 보여주고 있잖아. 욕먹을만 하지.
어? 말 서운하게 해?
요즘 착하지도 않음. 막 체금 먹이고.
말을 그지같이 하잖아요. 아니, 내가 아무 말도 안, 나 그냥 아우 나 요즘 캐리비안 베이 가고 싶다 이랬는데 애들이 갑자기 채팅으로 거기 동물은 출입 금지일걸 이러는데 내가 인간으로서 당연히 누릴 어? 그런 것도 갑자기 내, 나한테서 박탈해 가는데.
돈 벌잖아.
어? 아, 씨발 화장실 들릴걸 시마려운데?
화장실 급한데 한 시간이나 남았네.
한 시간? 나 참기 달인이라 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속도로 길 막힐 때 커피컵 비우고 해결했음.
뭐? 저 인간의 도리는 지키고 싶어요.
여는 대괄호별 닫는 싸고 말리자. 마라톤 선수들처럼.
진짜 싸고 말려? 마라톤 선수들은?
차 시트에 오줌 싸는 거보단 얼음컵이 낫지 않냐?
얼음컵도 없는데?
오늘 안에 벤츠에 쉬질인 은별이 클립 올라오겠다.
아니 아니 찌릴 거야. 어, 추워.
안녕하세요.
어, 언니 귀엽게 나온다.
개빵 똑같이 나오는데.
귀여운데?
저 여기서 자꾸
어, 자꾸 플래시가 저 뭐지?
지나가는 사람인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인데요? 아, 수장님 반갑습니다. 아, 칠다 수장님 반갑습니다.
뭐 하는 거야?
반갑습니다. 여기 앞에
아니, 의리상 와빌리지 방송에 먼저 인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칠빌리.
어떡해요?
네?
어, 잠깐만, 나 시청자들을 위해 캡처 타임 한 번만 줄게.
아, 더, 더 뒤로 가라는 말씀이시죠? 알겠습니다. 이 방송은 이제 미미짱 거다! 김은별 방송은 납치됐다!
잠시 후.
어, 우리 그거 할래?
뭐?
낭만샷.
낭만샷이 뭔데? 우리 다 같이 바다 온 거야.
얘들아, 너네도 모래맛 좀 볼래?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모래맛 좀 볼래? 내가 진짜 이거 해주, 해준다.
진짜 인생 한 번만 해줘. 부탁 좀 할게.
우선 열 개 감사합니다. 힘을 내봐요.
잘 나왔어?
야, 아, 그니까 다른 의미로 인생샷인데 괜찮나요? 다른 의미기는 해. <laughs> 어. 아, 그러면은 또 우리 해장 오빠들 좋아하게 남친 시점. 아, 남친 시점 하나만 찍을게요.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까만 까마귀님 별 감사합니다.
야하다는데 틸다 언니가? 어, 역행 같아. 아, 수영복을 입었어요.
광고. 때는 내가 일본 여행을 갔을 때 일이야. 이자카야에서 술을 거나하게 먹고 취해서 생각했지. 오늘은 호텔에서 넷플릭스 보면서 무드 있는 밤을 보내야지. 그 다짐을 하고 나는 설레는 마음으로 호텔에 들어와서 넷플릭스를 켰어. 아니 근데 이게 뭐야? 한국에서는 볼 수 없었던 각종 애니 극장판이 한가득! 어, 이걸 여행 중에 다 볼 수도 없고 놓치고 싶지도 않은데. 더시요 더시요! 음, Surfshark 브이피엔.
서프샤크 브이피엔이란 가상사설망으로 기기와 인터넷 간에 전송되는 모든 정보를 암호화해서 온라인 아이디를 안전하게 보호한다룽. 사이버 범죄로부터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이제 여행 가지 않아도 국가 위치 변경을 통해 집에서 해외 드라마, 영화, 사이트 등을 즐길 수 있다고요. 허! 일본도 가능한 건가요? 참나, 일본이 뭐야! 우린 현재 백 개국에 삼천이백 개 이상의 서버를 보유하고 있다룽. 정말 방구석 세계여행 싹 가능이라고요? 저 혹시 그럼 예쁜 해외 옷들도 싸게 살 수 있는 건가요? 물론이다룽! 한국에선 비싼 resell가를 이용해야 하는 해외 아이템들도 서버를 변경해서 그 나라 가격 그대로 직구 가능이라고.
저 호, 혹시 야한 것도 되나요?
그럼요! 서프샤크로 당신의 개인정보를 보호하며 각종 혜택을 안전하게 누려보세요. 쿠폰코드 실버스타를 입력하고 링크에서 무료로 삼 개월을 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라구룽.
내가 모래에 너네 이름 적어줄게. 왜 우리끼리 놀자. 좋으면서 그래. 씨. 좋으면서. 좋으면서 지랄들 양성 씨. 한 명 적히는 거야. 누구로 할까? 누구로 하지? 백시로. <laughs> 짠. 빨리 캡처해.
이냥이님 별.
운영자님 왜, 왜 호출하지? 헐, 부럽다.
아.
남자친구인가 봐. 축하드려요. 자, 제가 여기 서 있어 줄게요. 빨리 캡처해 가세요. 캡처하셨나요? 소원도 비셨나요? 자, 한 분 더 갈게요.
근데 앵글이 어떻게 되죠? 어.
지금 이렇게 됩니다. 어, 아, 씨.
어.
쓰지를 못하는데?
야, 네가 말하면 좀 그러냐?
아, 왜?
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걸어가.
어.
절로 천천히. 그리고 양갱이는 여기서 그냥 찍어줘. 은별이 걸어오는 거. 여기서부터 화면 밖에서 걸어와. 못 찍어? 양갱아, 손 빨리! 카메라 내놔! 카메라 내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낭만 있다.
가자 이제.
응.
낭만 있다.
야, 저기.
바지 벗기면 삼천 개라고요?
아니, 공 하나 더 붙여주던가. 공 하나 더 붙여주면 시원하게 한번 내리고 그냥 사람도 없는데. 어감이 와빌리지가 더 편하다고? 어감만? 야, 어감 정도는 양보할 수 있잖아. 어, 뭐야, 뭐 상여자야? <laughs> 아, 순간 놀랬네. 너 뭐하냐? 너 오빠한테까지 끼부리는 거야? 아, 우리 가족이야. 아, 쏠까 말까 고민할 때 지금 쏴야 돼. 그래야 일 분이라도 더 열고 가는 거야. 어, 없어.
잘생긴 남자 없나?
있어도 뭐 할 건데. 아, 너는 여기 있는 오빠들 다 꼬셔놓고서는 경포대 오빠들까지 꼬실라 그래.
바다 익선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한 달마다 애인 바꾸고 일 년마다 애인 바뀌기.
난 좀 여러 명을 만나보고 싶은데.
아, 아, 그거 남친 시점 해달라고요? 은별이랑?
어.
너 그럼 이제부터 풍 오는 거 다 자기야 붙여서 해라.
자기야 델리만주 먹을래?
계산은 오빠가, 기름값도 오빠가, 톨비도 오빠가.
<laughs>
지을까?
어, 깔 그게 없는데.
아, 야! 나 나갈게요, 여러분. 아이고. 아. 근데 나는 궁금하네. 지금 대충 한 백사십 명 보고 계시는데 혹시 아직도 메이드 미미짱 즐겨찾기 안 하신 분이 있으려나? 아, <laughs> 아 그냥 갑자기 궁금해서.
이비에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어. 자, 은별.
적인 방종 해슈.
아, 방종했어요?
음, 어.
그러면은 저희도 이만 헤어질까요? 슬프겠지만, 많이 슬프지만 헤어질까요?
아, 마지막 뽀뽀 한번 해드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